어머, 어머, 어머.
Oh my God! 우리 여행 여행 왔어요?
어머머머. 어머, 이거, 이-
태국.
팟타이, 레몬도 있고.
세상에.
먹자.
진짜 맛있다.
어렵다.
진짜 태, 태국에 온 것 같아요.
어, 맛있어요? 공동 쟁반인 줄 알았는데 1인 1식.
세상에. 그러니까, 아니, 어, 그러니까 너무 많아.
그 고수 없다고 미안하다고 사모님 그- 근데 저는 고수 안 좋아요.
맞아, 맞아.
다행이다.
좋아요?
참 좋아하죠.
진짜요?
고수 없이 못 살려나.
오늘 예쁜데 이게 양.
와!
솜땀이에요. 어머머머.
와우! 태국
오늘
미쳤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고생했어요.
진짜.
와.
욕 많이 봤어. 재료 하나하나 구하는데 좀 정성 좀 다 들었고요.
음.
현지 맛 내려고 최선 다했어요. 네.
매일매일 세계 여행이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럼 태국은 오늘 왔고
이거, 이거. 응.
음.
어제는 멕시코.
근데 여러 가지 나라 얘기 나온 김에 혹시 뭐 태국 사람이나 북한 사람 요즘 어디 사는지 아세요? 한국에 왔을 때
처음에 그 한의원, 가- 아, 한의원 아니고
아니면 고시원?
고시 아 요즘 고시원.
고시원.
아무튼 그 고시원 참 그렇게 핫하대요. 원래 약간 고시생 수험생들 위한 그런 주거 공간
그치? 응, 응, 응.
그렇죠.
아니었어요?
고- 공부만 하는 사람.
맞아요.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 생각할 고자래요. 그치?
그럼 지금도 고시라고 불러요?
생각할 고, 고시라고 불러요.
검정고시 뭐 이런 거.
검정고시 아니면 이제 국가공무원 고시
어,
음,
자격을 얻으려면 이제 고시를 보는 거지.
뭐 위한
보통 단기로 고시원을 들어가지.
80년대 초반부터 그때 시작해서 그때 노량진이나 서울대 근처
음, 음,
음.
신림 약간 촌 고시원 촌 그리고 그
그거 진짜 싸죠. 막 하루에 만 원에 이만 원 요즘도.
엄청 싸. 한 달에 한 20에서 40 정도라고 하니까.
어,
어, 비싼 데는 뭐 7, 80까지 고려대 앞에 조금 고급진
음.
어.
시설
근데 이게 고, 저는 친구가 고시원에 들어갔어가지고 걔네 방에 들어가 본 적은 있어요.
있어 본 적 있어요?
외국인이 오
외국인이요.
어땠어요? 창문 있었어요?
되게 좁긴 한데 기억이 안 나.
창문 있고 없고 아, 그 아이 창문이 있고 없고 큰 차이예요.
창문 없었던 것 같아. 음.
폐쇄적인 그 공포증 있잖아.
음, 음.
그 창문 없으면 더 힘들어지고.
그,
폐쇄공포증.
그거 영어로는 claustro 영국 영어는 cla, claustro
phobia. Claustrophobia.
Claustrophobia.
어휴.
오, 러시아어도 그렇게 얘기해요?
어, 사,
phobia도 그, 그대로 써요?
Phobia. 응, 맞아요.
어, 영어 많이 갖다 쓰네요, 러시아에. 원래 반미했던 나라가.
그쵸. 아마 의학, 의학영, 어, 그 라틴어 아니에요?
phobia 아마 다른 언어겠죠. 음, 그죠?
아, 그러게요. 미국 사람들은 약간 미국 중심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다 우리 건 줄 알아요.
Yeah.
그래요.
음.
네, 우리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미안합니다.
미국 phobia.
한국 영어는 English, England, American은 없어요.
아, 이제 그만 얘기해요.
네. 네.
질려 죽겠네. 고시생들이 고시원 안 살고 오히려 딴 사람들 고시생 고시원 안 산다. 이런 충격적인 소식이 있는데
음, 음. 저 때는 대학생들도 많이 살았었거든요.
음.
근데 요즘에는 아까 뭐 보니까 외국인들 산다고.
외국인들 사이에 고시원 이런 데 들어가려고 경쟁이 그렇게 치열하대요.
그러니까 화제라고 뭐 관광객도 잠깐 아니면 진짜 아예 사는 사람도 있고 저렴하게 있을 수 있는 거 찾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곳으로
응, 어,
음, 맞아, 맞아.
서울시에 살 수 있냐고.
어,
서울이잖아, 또 맞.
홍콩 같은 거 생각했을 때 케이지 같은 거에
어.
맞아, 맞아.
동물 약간 사는 거죠.
아, 닭장.
그런데 또 꽤 비싼데
어.
그래.
서울은 그래도 약간 원룸처럼.
이 형은 그 아, 사실은 홍콩 출신이거든요.
저기서 태어났어요.
네.
그때 영국 영국 거였잖아요.
홍콩.
어떻게 뭐 잠깐 빌리고 있었어요.
어, 아, 영국, 아, 제국주의 시절에 그때 태어났어요.
네. 마지막 흔적라고 할 수 있어요.
제국주의 시절에 태어났어요?
어,
아니
이렇게 고시텔에서 제국주의로 가는구나.
어, 어.
근데 이게 또 고시원이랑 고시텔이 있대요.
차이가 있어요?
아, 아마 인식이 안 좋아서 이름
차이가 있어.
음,
바뀌었나?
아니 아니야. 그게 고시원은 보통 공동으로 화장실이나 이제 샤워 공간이
네.
음.
공용이고 고시텔은 약간 개인당.
다 그래서 산다. 1인실, 1인 화장실.
그런 거 봤어요.
응.
쇼츠에서 막 샤워실하고
음.
안에 어 아예 들어있는 거.
화장실 조금 약간 영국에서
어.
그치 그치.
음.
대학생들이 사는 숙소 같았어요.
응 응 응.
어, 그래서 옛날에 그런 거 아예 공동으로 써야 되고 수험생들 위한 좀 악착같이 공부만 하고 거의 잠만 자는 그런 곳이었으니까 좀 인식이 좀 안 좋았었나 봐요.
응 응 응. 맞아 맞아.
옛날에.
옛날에.
인식?
요즘은 고시생들이 다 그냥 고시원 안 산대요.
어디 살아요, 그러면?
얘기하기에.
그래서
집.
집에서.
아, 그냥 집에서 공부하고.
혹은 큰 차이는 보증금 있고 없고 보증금 없으니까 들어갔는데 잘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보증금
응 응.
아,
마련하기 조금 더 쉬워졌나 봐요.
고시텔이 보증금이 있다고 제가 검색했을 때는 근데 되게 적어요.
어. 아, 좀 더 고급이니까.
그러면 10, 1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아, 어,
어우, 진짜 적네요. 근데 그거 원래 외국에 집 구할 때 그 정도 보증금 내지.
음,
그치?
한국 보증금은 너무 스케일이 컸어요.
맞아. 근데
처음 왔을 때
맞아요.
서울에서 서울에서 그
총!
어떻게 그래?
총
어.
정도면은
현찰 들고 왔어요? 나 현찰 이렇게 주머니에 그 마약 판매 저 사람처럼. 왜냐면
원래 마약 판매범이었어요?
그 바닥 좀 알아?
질문이에요?
캘리포니아 고등학교 다녔으면 다 주위에 파는 사람들 있죠.
어, 그치.
그래서 나, 나 놀렸지. 야 오늘 좀 장사 잘 되냐 임마?
미국
그래.
그렇게 시비 걸어도 돼?
그 친구가 경찰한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를 괴롭힌다고.
근데 위험하진 않아.
짱나지 무슨 그런 걸로.
그렇게 시비 걸면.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착한 여자 여성이었거든요.
어,
하고 그냥
그래도 여자를 놀려요.
그건 또 아니지.
아니 그 여자한테 총이라도 있었으면 오빠 진짜 살리는 거 아니야? What you say?
주위 남자가 엄마 후에 그 칼 찔려서 죽었어요.
이러면서. 어머 웬일이야.
네.
진짜요?
아 진짜 이게 무슨 스토리가 이래.
왜 이렇게까지? 어, 그러니까.
그 아무튼 고시텔 얘기하고 있었지? 음.
근데 고시텔 고시원 개념은 러시아에 있어요.
정말 어렵다.
영국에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하숙?
장기 숙박.
그런 느낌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하숙이랑 고시원 차이가 있어요.
음식을 주인 아주머니께서 좀 해주시는 그런 경우가
음, 다 같이 사는
오.
많던데. 응, 응.
거죠.
그 사람 집에 약간 들어가는 느낌인데 고시원 같은 경우는 그냥 숙박시설?
음, 방만.
내가 미국 전통 게시판 들어가는데 고시원 얘기 많아요. 불만도 있고 칭찬도 있는데 칭찬하는 부분이 특히 음식, 라면, 밥
음, 라면 준다고 맞아.
어, 돼 있다고.
이렇게
약간 무제한일 때도 있고.
보증금도 없이 이런 저렴한 월세 그렇게 가능하냐?
맞아.
이렇게 도심 한가운데 정말 이해 안 갈 정도로 사람들
맞아요.
근데 불만은 뭐가 있대요?
얘기하더라고요.
기대 때문인 것 같아요.
음.
그거 무슨 호텔처럼 생각하면 당연히 실망할 수
에이, 그러면은
아,
있는데, 어, 미국에도 고시원 개념은 없죠.
양심이 없는 거지.
한 번도 못 봤고 군인 때 강제 합숙 같이 하고 그때 공동 화장실 썼지.
음. 그러니까 그때만 그런 시설
어.
그 군인, 군대잖아.
있죠. 대, 대학교도 많이 가서 살잖아요.
그치? 기숙사,
1학년 때
어,
기숙사.
기숙사 거의
그러니까 약간 그런 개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데 더 좀 비싸고 어 내가 안 들어갔어요.
기숙사가 더 비싸요? 검색 좀 해보시지 그러셨어요.
아마
내가
아니
고시원보다 비싸요.
편입해가지고
왜냐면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는 대학교 기숙사 시설이 되게 안 좋아요. 나라가 넓고 다른 도시에서 이제 이 대학교로 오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거의 100% 기숙사를 많이 가거든요.
음, 음.
음,
아,
아니면 이제 뭐 주변에 어떤 단기 임대를 해가지고 근데 그러면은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차라리 기숙사에 들어간다 해가지고 근데 막 기숙사가 완전 난장판이에요.
음, 네, 그, 음.
아무튼 보면은
영국에 조, 조금 비슷한 개념, 저렴한 숙소 생각하니까 bedsit라는 거 있는데
음, 음, 음. That's it.
You sit on your bed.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아마 그런 어원이지 않을까? 너무 좁아서 앉을 데가 없어서 침대에서만 앉을
어,
아, 정말 침대 거.
수 아마 그런 거이지 않을까?
어,
일반 집인데 방 하나하나 분리해서 이렇게
음,
아,
렌트해서 그냥 원래 조금 임시로 있는 건데 성공 못하는 사람은 쭉 살면 되게 우울하고 약간 이런 느낌.
음, 음. 어, 어, 좀 장기 투숙하게 되면 좀 안 좋게.
예, 예.
음,
한 방에 막 가족까지 있는 방들도
음, 그-
어, 음.
있고 요즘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절대 관광객 외국인들이 선호하는 것은 아닐 거예요.
아, 그치, 그치.
제가 강남구청 근처에 있는 가게의 주류, 주류 배송을 합니다. 이쁜 곳이 대리이에요. 2, 3층. 어린 친구들이 다 많이 보이는데 외국인들 엄청 많이 보이더라고요. 신기했어요.
고시텔이 예쁘다고요?
음.
그런데 들어가면은 또 약간 브이로그나 인플루언서 분들 이렇게 찍는 거 있잖아요.
응.
그럼
어.
아,
좀 좁은 공간에서 오히려 찍기도 차라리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많이 많이 찍더라고요.
어, 틱톡이나 많이 올라가요.
음.
조금 제가 봤을 때 제가 힘들어할 것 같은 거 어떤 고시텔은 침대가 좀 짧더라고요.
음. 아,
다리를 못 뻗을 정도로.
아, 키 자랑이야, 지금?
크리스 자체도 못 뻗을 정도로 조금 짧아.
누워 계시면 되지 않을까요?
내가 들어가거든요.
크리스 오빠가 못 뻗을 정도면 정말 작네요.
내가, 내가, 야, 뭐 집중되게.
이래야 되는 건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좁긴 한데, 네, 그리고 혼자서 살면은 사실 그렇게 큰
근데 저렴한 옵션 있으려면 최고.
맞아.
공간도 필요가 없긴 하잖아요.
특히 젊음일 때.
맞아.
어,
그렇죠.
총각, 총각이나 그 여자 반대말 여자 처녀?
그쵸.
젊은 사람들 이 팔다리
음.
처녀 총각.
멀쩡하고 외국에서 와서 관광하면서 한 한 달 살기 요즘 유행이잖아요.
어, 어, 어.
그런 분들 살기에 좀 적합하다고 봅니다.
살고 나가기 좋죠. 응.
왜냐면 일본도 그런 뭐 캡슐 호텔
음, 음, 음,
음.
있는데 좀 더 비싼 것 같고 완전 그냥 캡슐이니까 공간도
음. 근데 맞아.
와.
너무 좁고.
약간
캡슐 호텔은 아닌데 그 샤워 공간이
네.
어.
되게 캡슐처럼 된 데가 있더라고요.
어 진짜.
거기 들어갔어요?
어, 들어가 봤어요. 그 진짜
오.
오 어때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뻗, 뻗어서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 계속 부딪혀
아.
어, 어
여기를.
아,
진짜.
진짜 이, 이, 이런 느낌인 거지 뭐.
오. 커플 들어가려고 하다가 아예 못 들어 걸리고 못 들어가겠네.
샤워실에 같이 들어가고 싶어요?
왜 이렇게 야해요?
호텔. 아, 참 맛있네요, 밥이. 음.
외국인들이 이 고시원을 채워주는 이 현상이 좋은 현상 같이 보이세요?
만약에 수험생들이 못 들어가
그치?
그 그럼 어,
외국인 때문에. 그러면 조금 고민해야 되는데
그치. 그럼 좀 애매하죠.
그러니까요.
어차피 안 가니까
어,
있는 데면은 음, 어쨌든
좋은 현상. 음.
그럼 뭐 자영업자들 살리는 길이고,
자영업자분들이시니까. 그치, 그치. 근데 유학생이거나 그러면은 사실 진짜 기숙사에 못 들어가는 상황이고 그러면
음.
음,
충분히 그런 데는 완전 좋은 선택이죠.
하고 또 그런 네.
좋아요. 나는 하숙집 반지하 그리고 그냥 반지하 둘 다 살아봤는데
음.
응, 응.
알고 보니 고시원이랑 그 한국인들 인식하기에 완전 하급이라고 생각해요.
고시원이.
고시원이랑 반지하. 오히려 반지하 더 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지하에 들어가면 일단 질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죠.
음.
나 그냥 마냥 신기해서 그리고 저렴해서 어우 들어가지.
응, 응.
한 두 달 괜찮은데 세 달부터 약간 곰팡이.
그렇죠.
오빠가 곰팡이를 만든 거 아니야?
네.
그 곰팡이를 아무튼 그 고시원 추천합니다.
왜 없던 게 생기지? 아무튼 고시원 되게 괜찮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서울에는 워낙 그거를 한국인이 들어가면은
음.
음,
민원을 되게 빨리 이렇게 신고하거나 그러잖아요. 아니면 이제
음,
음.
요즘에는 또 찍어서 올려버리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 주인분들도 그렇고 뭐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더 이렇게 좀 신경을 많이
아, 아,
어.
쓰신단 말이죠.
기본,
애초에 시설 자체가 그리고 뭔가 환경 자체가 되게 좋아졌으니까 진짜 거기에 들어가서 아니 방음 안 되네 뭐라고 하고
음, 음, 어,
음.
뭐 창문 없네 뭐라고 하고 뭐 곰팡이 어디 생겨가지고 뭐라고 하고 이거는
아,
감안하고 가야 되죠, 진짜.
그치.
음,
그거를 뭘 바래 그 돈을 주고.
그래.
맞아.
그리고 뭐 거기서 평생 살 것도 아니고
음.
음.
그렇게 단기로 좀 참고 나가야지 뭐.
자, 여러분, uh, the choice is yours. Make a wise choice.
불만하면 안 돼요.
보고 하는 게 좋아요.
You only live once.
보고. 자, 여러분 여기까지.
그런.
고시원 좋아요. 좋은 곳이에요. 네, 납치 없어요. 이슈?